오늘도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제주를 제외하고는 전국이 맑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맑아지고 있는데요. 시장거리도 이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깨끗한 모습입니다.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 내륙지방을 중심으로는 계속되는 한파에 또 동해안과 경상도 지방으로는 건조한 날씨에 계속해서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한편 이번 주말 기온이 크게 오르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요일에 삼, 사 도 정도 오르긴 하겠지만 여전히 평년 기온을 밑도는 수준이고 다음 주부터는 다시 찬 대륙 고기압이 세력을 확장하면서 강력한 추위가 시작되겠습니다. 또한 다음 주 말쯤에는 더욱 강력한 추위가 예상되고 있으니 추위에 대한 대비 계속해서 단단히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일 날씨입니다. 주말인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거나 구름만 조금 낀 날씨를 보이겠지만 밤부터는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또한 제주도는 종일 구름이 많겠습니다. 내일 서해와 동해상에서는 눈이 내리겠고 물결은 전해상에서 높지 않게 일겠습니다. 다만 이십삼 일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이니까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영하 십 도 가까이 떨어지면서 오늘 아침과 비슷하겠습니다. 서울 영하 십 도, 대전, 청주, 전주 영하 구 도, 광주, 대구 영하 육 도를 보이겠습니다. 낮에도 오늘과 비슷한 분포를 보이겠는데요. 서울 영하 삼 도, 대전, 청주 영 도, 광주, 전주 일 도, 부산, 제주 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일요일에 전국에 눈이 그치고 나면 월요일부터는 다시 강력한 추위가 시작되겠습니다. 또한 월요일에 충남과 호남, 제주에 내리는 눈은 호남과 제주에서 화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 케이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